한장 요약입니다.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메모리 반도체와 엔에이엔디 플래시 메모리의 글로벌 선두주자로 특히 디램 부문에서 큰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매출은 삼십이 점 팔조 원으로 전년 대비 감소했지만 이천이십사 년에는 육십육조 원으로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영업이익은 이천이십삼 년 마이너스 칠 점 칠조 원 적자를 기록했으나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십삼 점 사조 원의 흑자로 전환할 전망입니다. 현재 외국인 투자 비율은 오십오 퍼센트로 안정적이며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시가총액은 백오십 점 삼조 원으로 코스피 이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영업이익률은 이천이십삼 년 마이너스 이십삼 점 육 퍼센트로 하락했으나 이천이십사 년에는 삼십오 점 사 퍼센트로 크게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. 최근 오 일간 주가 흐름을 살펴보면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. 가장 최근의 거래량 증가 시점에서는 반도체 업황 회복과 관련된 긍정적인 뉴스가 주목받았습니다. 특히 이천이십사 년 실적 개선 전망과 메모리 반도체 수요 증가가 주가를 견인하는 주요 요인으로 됩니다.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삼성전자에 이어 두 번째로 큰 시가총액을 보유하고 있으며 동종업체들과 비교했을 때 피에스알 주가 매출 비율 사 점 육으로 상대적으로 매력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예상 매출 증가와 이익 전환이 확실시되며 메모리 반도체 업황 개선에 따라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기대됩니다.